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예담 탁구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다섯 번째 시간, 다섯 번째 시간 마가복음 오 장 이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 절에서 구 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유다 족속들 가운데에서 작을지라도 나를 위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다. 너의 근원은 태고적 영원부터다. 그러므로 임신한 여자가 해산하기까지는 그들을 그냥 버려둘 것이나 그 후에 그의 형제들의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올 것이다. 그가 여호와의 능력 곧 여호와, 여호와 그의 하나님 이름의 위엄으로 그 서서 꼴을 먹이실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이 평안히 거할 것이니 이제 땅끝에서까지 그가 크게 될 것이다. 그는 그들의 평화가 될 것이다. 아시리아가 우리 땅에 쳐들어와서 우리 궁전을 짓밟을 때 우리가 그를 대적하여 일곱 목자 여덟 사람의 지도자를 일으킬 것이다. 그들이 칼로 아시리아 땅을 다스릴 것이며 니므롯의 땅을 그 입구에서 다스리니 아시리아 사람이 우리 땅에 쳐들어와서 우리의 영토를 짓밟을 때에 우리가 그가 우리를 아시리아에게서 구해낼, 구해낼 것이다. 야곱의 남은 자가 많은 백성들 가운데 있을 것이니 여호와께서부터 내리는 이슬과 같고 풀리 위에 내리는 소나기 같아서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니 야곱의 남은 자는 민족들 곧 많은 이방 사람 백성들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들의 그들은 숲속의 짐승 가운, 짐승들 가운데 있고 있는 사자 같고 양떼 가운데 있는 젊은 사자 같아서 지나가며 밟고 찢을 것이니 건져낼 자가 없을 것이다. 내 손이 대적, 내 대적들 위에 들려질 것이니 내 모든 원수들이 끊어질 것이다. 아멘. 아, 네. 네, 오늘 말씀은 아, 미가서네요. 미가서. 미가서 오 장 이 절에서 구 절 말씀이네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 읽었어요. 제가 음, 미가서 미가서 오 장 어, 이 절에서 구 절 말씀이고, 이제 특별히 이 말씀, 이제 첫 번째 말씀은 이제 저쪽 사복음서에서도 어, 인용한 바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미가서는 음, 미호암미해서 아, 그 호세아, 아모스, 미가, 이호암미, 이사야와 같은 시대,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구약의 시대. 우리가 어제 봤던 것은 이사야 선지자였죠. 이사야 말씀인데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살았던 선지자 중에 한 명이 바로 미가입니다. 미오암미 해가지고 이오암미. 그러니까 같은 선지자인데 그 시대에 마찬가지로 미가도 미래에 대해서 예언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선지자 중 그가 예언한 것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내가 유다 족속들 가운데 작을지라도 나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나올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메시아가 메시아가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태어날 것을 어, 예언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에 메시아께서 태어나실 것이다. 그러면서 임신한 여자가 해전을 가지고 벌 것이다. 이것을 예언하신 말씀이 미가서 오 장 말씀인 거예요. 그가 이 땅 가운데 와서 그는, 그는 그들의 평화가 될 것이며, 음, 뭐, 궁전을 밟을 때 우리가 대적하는, 뭐, 것이며, 뭐, 어떻게 할 것이며, 뭐, 당차, 예, 이제 나중에 미래에서, 아, 예수님께서 태어나셔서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와서 이루어질 그 메시아 왕국의 어떠한 모습인지, 아, 예언하는 말씀이 미가서 오 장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나눈 주제 한번 볼까요? 미가 오 장 이 절 말씀에서 다스릴 자와 그는 같은 사람으로 누구를 말한 것일까요? 자, 보면은, 어, 그러나 너 에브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여, 내가 유다 족속들 가운데 작을지라도 나를 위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나올 것이다. 그의 근원은 태고적 영원부터다. 이, 그와 다스릴 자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예수님이죠. 예수님. 야곱의 남은 자를, 야, 야곱의 남은 자는 누구를 바라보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까? 야곱의 남는 자는, 음, 칠 절 말씀에 야곱의 남는 자는, 남는 자가 많은 백성들 가운데 있을 것이니 여호와부터 내리는, 내리는 이슬과 같고 풀리 위에 내리는 소나기 같아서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않을 것이다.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인생을 바라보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문자적으로는 이제 말 그대로 사람과 인생인 건데요. 그러니까 더 그 말씀 안에서 그, 그 문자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더 그 의미적으로 바라본다면 세상, 세상 사람들인 거고 세상의 인생, 세상의 가치를 바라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를 바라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세상을 바라보지 않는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바로 예수님을 바라볼 것이다 라는 거죠. 오실 메시아, 메시아는 어떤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절 말씀까지, 어, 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그의 근원은 태고적 영원부터 하나님이라는 거죠. 아, 태고적 영원부터라는 것은 예, 그러니까 그 천지 창조, 천조, 천지가 창조되기 이전부터 있는 존재라는 것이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메시아 능력은 어디까지 미친다고 말합니까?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음, 땅 끝에서까지 그가 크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땅 끝까지, 뭐 세상 모든 민족까지 메시아의 능력이 미칠 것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어, 다, 오실 예수님, 구약의 미가 선지자가 오실 예수님을 예언한 그 말씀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또 예수님의 사역이 어떻고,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이고, 또 예수님의 능력과 권능이 어떠한 것인지 예언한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얘기하는 것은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참 미천하고 좀 보잘것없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그러니까 이스라엘, 예루살렘 안에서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그 빵집이로서 빵이 좀 많긴 한데 좀 소외받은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하층민들이 살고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막 이런 데서 뭔 메시아가 나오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럴 법한 나라, 그럴 법, 나라라기보다는 그런 지역인 거죠. 그 지역에서는 메시아가 태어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품을 만한 그런 소외받는 지역인데, 그 지역을 향해서 미가 선지자가 얘기하는 것은 에브라임 베들레헴, 베들레헴 에브라다여, 네가 어, 유다 족속들 가운데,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작을지라도 나를 위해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아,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메시아의 사역들에 대해서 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올 것이다. 메시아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고, 또 예수님을 통하여서 땅 끝까지 그의 권능이 임할 것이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참된 평화, 임마누엘 그 참된 평화, 샬롬의 평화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구해낼 것이다. 땅 끝까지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제가 어제 말, 그 말씀을 통해서 바라봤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바로 어, 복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구원의 길이 활짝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유대인 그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아시리아와 벌써 땅끝까지 이르러서 예수 그리스도에 인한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가 선지자가 그 옛날에 구약시대 때 예언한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그 예전, 오래전 옛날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것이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는 선지자의 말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주 오래전이지만 또 사람들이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 약속을 이미 이 땅 가운데 설천, 실천하신 것을 우리가 이미 말씀을 통해서 또 역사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실천하신 또 성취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늘 주의 성령으로 덧입혀 주시사 우리 가운데 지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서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말씀 묵상 계속 진행됩니다. 오늘은 금요일에, 내일 주말이죠. 새로운 말씀 묵상 책은 주말은 어, 쉬는 그런 묵상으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내일은 쉬고, 어, 월, 주일날, 말, 주일날 예배 시간에 다 함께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다시 말씀 묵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깐 제가 깜빡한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시냐, 어, 소외받은 사람, 남들에게서 보이지 않는, 각광받지 않는 그런 소외받는 계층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실 그런 계획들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소외받는 계층, 베들레헴 에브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그리고 저 땅 끝까지 이르러서 모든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는 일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다시 월요일 날 말씀 묵상을 통해서 찾아보고 또 여러분과 함께 저는 주일날 말 예배를 통하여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